이게 한 판에 몇 개씩 심는 거예요?
한 판에 칠십이 개짜리 트레인, 트레이인데, 요게 요 한 판에 한 육백에서 칠백 개 지금 모종이 돼 있는 거예요.
음, 음, 칠십이 개짜리구나.
칠십이 개.
예전에 이렇게 해서 키워가지고 한 판에 내가 이만 원 주고 샀었거든.
올해는 이게 그 <clears throat> 모종값이 많이 들어서 모종값이 올해 내병성 복합
음, 음, 탄저에 좋은 거지, 이게 탄저,
피피에스 탄저킹이라고.
탄저킹, 피피에스 탄저킹 모종이군요.
예, 작, 작년에 고추 농사가 이 피피에스 그 작년에 심은 사람들 좋았다고 굉장히 탄저가 심했잖아요, 작년에.
음, 그렇지.
근데 이 종자를 심은 사람들이 아주 수확을 잘했대요.
음, 어,
그 심한 탄저 상황에서도
그걸 잘 이겨냈다는 거지. 어, 뿌리 봐봐. 뿌리가 진짜 왜 이렇게 튼튼해요?
이게 뿌리 발육을 촉진하는 그 영양제를 계속 줬더니
아, 음, 오, 진짜? 그러니까 뿌리가 튼튼해 이렇게 심어놔도 잘 자란다. 꼿꼿하게, 그지?
예,
어, 흙을 또 뿌려주는 거예요?
조금 이게 덜 있는데
한 데다 놓고 이렇게 또 물을 주는구나.
여기가 물이 흥건하기 때문에
음, 이런 걸 어디서 어떻게 다 배웠어요?
태우기는 뭐 다 하는 거지.
기본이야? 어머, 이거 각도 딱 맞췄네. 방부목으로. 오.